강도공, 오늘도 꿈을 빚는다. 그후 가족의 힘. 안녕하세요. 오늘도 Harmony Art Village를 만드는 손길이 바쁩니다. 오늘부터는 방학 중인 아이들이 총출동! 작은 딸 현진이는 전시대를 칠하고 큰딸 현이는 고가구를 열심히 닦습니다. 개구리 작가는 장식장에 오일 스테인을 바릅니다. 모두 열심히 Harmony Art Village 하모니 갤러리 카페를 꾸미고 있어요. 다음 날 한 번만 바른 오일 스테인을 두 번 발라줍니다. 색이 좀 더 진해져서 그럴듯한 장식장이 완성되었어요. 작은 딸도 열심히 하죠? 언제 이렇게 컸는지 모르겠어요.
물이 흐르고 산에 푸르름이 있고 파란 하늘 두루미 한 쌍이 날아다니는 하모니 갤러리 카페 데크에서 바라보는 풍경입니다. 오늘은 특별히 아이들과 바베큐 파티를 하기로 했어요. 노동 뒤에는 먹는 보상이 있어야겠죠? 항상 고기를 구워주는 강도공. 소주 한 잔에 고기 한 쌍. 고기 구울 맛 나겠죠? 가족은 힘들 때 가장 따뜻한 위로이자 다시 일어설 힘이 되는 것 같아요. 괴산이 마지막 정착지라고 생각하고 내려온 지 십오 년. 시골 생활 참, 참 만만하지 않았어요. 정말 열심히 살아왔다고 생각했는데 내 것이 아닌 공간인 괴산군 시설에 있었다는 이유로, 그곳에 새로운 사업이 들어온다는 이유로 지자체장이 바뀐 지난 삼 년간 참 힘들었어요. 장작가마도 짓고 아이들과 함께 열심히 살아왔는데 이번에 도전이 그간의 힘든 시간들을 이겨낼 수 있게 되면 좋겠어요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